은퇴 후에도 잊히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주 볼 순 없지만 기억 속에서라도 잊고 싶지 않은 사람, 내 인생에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존재하는 사람. 혹시 여러분의 인생엔 그런 분이 있습니까? 윌리엄 새들러는 그의 저서 핫에이지 마흔이후 30년에서 이런 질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인물에서 하찮은 인물로의 전락을 저는 어떻게 견뎌내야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콕알tv 이종범입니다. 오늘 영상은 은퇴 전 중요한 인물에서 은퇴 후 하찮은 인물로의 전락, 어떻게 견뎌야 하는 걸까요? 라고 정했습니다. 70세 사망법안 가결의 저자인 가키야 미우는 은퇴한 남자들에 대해서 이런 조언을 하더군요. 출세가도를 달리던 사람도 퇴직하면 다 똑같은 처지가 된다. 직함이 없다면 사람됨이나 성격으로 승부할 수밖에 없다. 익숙함에서 생소함으로, 출근하는 일상에서 출근하지 않는 일상으로의 환경적 변화는 은퇴자들에게 적지 않은 당혹감을 줍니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인생 여정엔 헤어지고 만나는 수많은 변수들이 존재합니다. 은퇴도 그중 하나죠. 계급장이 떨어진 어깨에 경례는 할 수 있어도 그 어깨에서 은퇴 전에 누렸던 위엄이 유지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은퇴하기 전과 은퇴 후의 위상도 분명한 차이가 나타나죠. 은퇴하기 전에 어떤 상황에 처해 있었든 상관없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퇴 후를 준비한 사람과 그렇기 때문에 은퇴 준비를 소홀히 했던 사람이 당면하는 노후는 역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일보에 실린 기사에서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최고의 노후 설계는 평생 현역, 인생 N모작 준비하세요 라는 글인데요. 이 글의 주인공인 장 씨는 인생 N모작의 효과를 이렇게 말하고 있더군요. 노후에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되면 돈과 건강, 가족관계, 친구관계, 여가 등이 모두 따라온다. 그러면서 장 씨가 뽑은 인생 N모작의 성공 비결은 자신감을 갖고 늘 준비하고 계속 부딪히고 도전하라였습니다. 언뜻 생각하면 장 씨의 생각은 너무나 평범하고 일반적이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지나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곱씹어 생각해보면 누구나 쉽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실제로 자신의 생각을 구체화하고 그것을 현실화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고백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중요한 인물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칭송하는 사람들일 겁니다. 소위 스포트라이트에 익숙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자신을 하찮다고 생각하거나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그렇게 인식하는 사람들 중 다수는 박수 받는 자리의 주인공이기보다는 누군가를 위해서 박수 치는 참여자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적지 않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지난달에도 저는 손뼉 치는 자리에 있었어요. 그러고 보니 매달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처럼 박수 받는 자리에 설 수 있을까요?
몇 해 전이었습니다. 모 보험사 합동조회에 초청받은 일이 있었는데요. 시상자를 축하하는 자리에서 평소 알고 지내던 지인이 저에게 푸념하듯 던진 질문이었습니다. 평소에 제가 알고 있었던 그분은 나름 열심히 시간을 쪼개면서 일하는 분이었어요. 주부의 역할만 아니라 보험 판매도 열심히 했는데 어느 순간 매월 합동조회에 참석하면 박수만 치고 있는 자신이 부끄럽게 느껴지더랍니다. 제가 알고 있는 그분은 일반적으로 푸념만 늘어놓는 그런 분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영업 방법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분석했고 매월 자신이 분석한 것과 결과치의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 치열하게 노력하는 분이었으니까요. 그럼 지금은 어떤 위치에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상하신 대로 지금은 억대 연봉자가 돼서 매월 박수받는 자리의 주인공으로 시상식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의 노하우를 공유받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강단에 서는 일도 열심히 하고 있죠. 제가 생각하는 그분의 성공 비결은 박수 치는 자리가 아니라 박수 받는 자리의 주인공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붙잡고 늘어졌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쉽지 않은데 그분은 달랐던 거죠. 요즘은 매년 실시되는 보험사 연도대상 수상자로 초대돼서 사내에서도 연예인이 따로 없을 만큼 인지도가 높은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삶을 겸손한 마음으로 열심히 개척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퇴 준비를 할 수 없었다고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황을 탓하지 않고 주어진 환경을 수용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은퇴 준비를 했다고 말하는 사람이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사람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행복한 노후를 희망하면서도 그것을 구체화하기 위한 준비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렇다 보니 현실이 주는 삶의 무게를 합리화하는데 열중하는 분들이 적지 않죠. 은퇴 준비와 노후 생활에 관한 칼럼을 쓰다 보니까 사람들을 만나는 일이 많은데 그때마다 은퇴와 관련해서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은퇴 준비요? 당연히 필요하죠. 하지만 여유가 없습니다. 빚이 없어야 은퇴 준비를 하죠. 이번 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에게 은퇴 준비는 현실적으로 사치입니다. 물론 일정 부분 그렇게 말씀하시는 취지를 이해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의 생각까지 동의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분들이 말하는 은퇴 준비의 핵심은 돈에 맞추어져 있으니까요. 은퇴 준비의 전부가 돈이라고 고집해서 그런지 돈 이외의 준비에 대해서는 깊이 있게 고민한 흔적이 보이질 않았거든요. 물론 모두가 희망하는 노후가 같을 순 없겠죠. 그러므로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인적 자산과 경제적 생산성 등을 고려치 않고 뜬구름 잡듯 단순하게 은퇴 설계를 바라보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특히 다른 건 몰라도 은퇴 준비에 절대 빠지면 안 되는 세 가지 요소만큼은 꼭 점검해 보시길 제안합니다. 첫 번째, 자신이 희망하는 노후를 구체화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노년기 삶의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하는 일, 노년기 삶의 방향을 점검하는 것 등이 그에 해당하겠죠. 두 번째, 자신이 희망하는 노후를 구체화하는 데 필요한 비용을 산출해보는 거죠. 어찌되었든 은퇴 설계의 반쪽은 돈이 필요하니까요. 그러므로 희망하는 노년기 삶을 위해서 필요한 돈의 크기를 산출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그 비용을 어떻게 조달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구체화시켜야 합니다. 이를테면 일을 하든 일을 하지 않든 상관없이 고정적으로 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은퇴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의식주로 대변된 기본 생활과 노후 의료비 그리고 자신이 희망하는 노년기 삶을 담보할 수 있으니까요. 누구나 때가 되면 은퇴 관문을 지나게 될 것입니다. 원하기는 그때 이런 말을 하는 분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인물에서 하찮은 인물로의 전락을 저는 어떻게 견뎌내야 하는 걸까요? 현재의 행복과 불행이 내일도 확정된 삶은 아닙니다. 지금 행복하다면 정말 감사한 일이고 지금 불행하다면 더 노력해서 극복해야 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현재의 내가 행복하다고 느끼든 버겁다고 느끼든 현재의 모습에 함몰되지 맙시다. 끝으로 제 영상을 보신 어느 분이 이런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왜 은퇴를 비관적으로 말하느냐고요. 자신도 그렇고 자기 주변의 사람들은 다 행복한데 왜 노후를 비관적으로 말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고 말이죠. 저도 은퇴가 불행이 아니라 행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을 구독하는 모든 분들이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고 누렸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제 영상의 본질적 취지는 보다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 경계해야 할 것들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불행을 조장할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제 영상이 말하는 끝점은 누가 뭐라고 해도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준비입니다. 그러니 오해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 어찌되었든 내일의 일을 아는 사람이 없는 만큼 현재의 자리에서 늘 겸손한 마음으로 내일을 준비하는 자세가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닐까요?